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이 전청조 남현희 씨 관련된 소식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지난 10월 23일 결혼 발표를 하면서 불거졌던 이 사건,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졌죠. 일단 전청조는 구속이 됐습니다. 남현희 씨는 여러 공범 의혹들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서 본인의 억울함을 주장을 하고 있는데, 요 며칠 사이에 또 다른 일들이 몇 개 더 발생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들을 정리해 볼까 합니다. 자, 일단 전청조로 인한 피해액은 어느덧 30억 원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전청조의 사법 처리? 이미 잡혔기 때문에 법적인 단계를 거친 후에 최종적으로 본인의 죄값을 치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피해 복구예요. 피해 복구. 피해자들이 30억 원에 육박하는 돈을 전청조에게 투자했다가 이 돈을 떼이게 생겼는데, 과연 전청조의 범죄 수익금을 어떻게 환수를 해서 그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냐, 전 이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청조가 피해자로부터 받은 돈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는지 이걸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결국은 이 대답 끝에 남현희 씨가 서 있다는 겁니다. 현재 남현희 씨를 절대로 공범으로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럴 수도 없죠. 그리고 당사자도 이를 적극적으로 부인하고 있고요. 본인은 피해를 호소하고 있죠. 그럼 중요한 건 뭘까요? 남현희 씨의 공범 여부를 떠나서 범죄 수익금이 남현희 씨에게 흘려 들어갔다면 이거를 돌려놔야 된다는 거죠. 벤틀리나 명품이 반납됐죠. 이건 당연한 거고, 그거 외에도 전청조가 받은 투자금, 즉 이 범죄 수익금 중 남현희 씨로 흘러들어간 돈은 모두 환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다른 사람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제가 볼 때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남현희 씨를 상대로 한 고소고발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들, 이 남현희 씨를 상대로 고소고발을 하는 이들이 주장하는 건 남현희 씨가 투자를 알고 있었다. 남현희 씨 얼굴 보고 그의 이름을 읽고 투자를 했다. 투자 설명하는 자리에 있었다. 남현희 씨도 이를 모두 듣고 있었다라고 거듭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전청조가 직접 투자를 받았다지만 이 돈이 현재 전청조에게는 없다고 전청조는 주장하고 있죠. 자기는 돈 가진 게 없다. 그리고 그거를 남현희 씨에게 줬다고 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범 여부를 떠나서 그 돈을 찾기 위해서 남현희 씨에게 그 전청조로부터 받았던 범죄 수익금을 최대한 많이 빨리 되돌려 놓으라고 자꾸 채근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소고발이 늘고 있는 건데, 자, 일단 지난 11월 17일 경찰에 따르면 20대 남성 A와 그의 지인 B가 전날 서울 송파경찰서에 남현희 씨를 사기 방조 혐의로 고소를 했다는 거죠. 방조가 중요한데요. 사기는 크게 공동정범, 교사범, 방조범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방조는 남현희 씨가 전청조의 사기 행각을 알고도 묵인했다는 주장인 거죠. 그럼 이들은 과연 어떤 피해를 입었길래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지난 7월입니다. 자기개발 모임에서 전청조를 만나 애플리케이션 개발 투자 제의를 받고 2억 원가량을 투자했지만 이를 회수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 A씨 측은 앱 개발 화상회의 때 남현희 씨도 함께했고 회의 내용을 듣고서 그가 칭찬까지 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 A씨는 전청조의 지시로 남현희 씨가 운영하는 펜싱 아카데미에 200만 원이 넘는 비용을 결제했다고도 거듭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B씨는 A씨와 함께 전 씨에 투자했지만 피해를 봤다는 입장이죠. 이런 보도에서 남현희 씨는 언론 매체를 통해서 회의에서 두 번 정도 잠깐 모습을 보인 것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잠깐이란 단서를 달았지만 회의에서 그의 모습이 노출됐다. 남현희 씨가 그들 눈에 보였다라는 것은 인정을 한 셈입니다. 그럼 이거 외에도 현재 남현희 씨를 향한 고소고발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이번 고소로 기존 3건이던 고소고발이 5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자, 어떤 고소가 있었는지 보면은 최초는 전청조에게 11억 이상 피해를 본 것으로 알려진 펜싱 아카데미 수강생 학부모죠. 그럼 이들은 뭘 믿고 11억 원을 내줬을까요? 피해 부부 중 의사인 남편이 전청조의 투자 설명회에 참석했다가 이 부부가 앱 개발 명목으로 전청조에게 돈을 건넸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뭐죠? 앱 개발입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는데 여기에 돈이 필요하니 투자를 넣으라고 해서 11억 원 넘게 피해봤다고 주장하는 수강생 학부모, 그리고 이 A씨 역시도 똑같이 피해를 주장하고 있죠. 그들이 지금 얘기하는 거는 주장이라지만 그들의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하나를 향해 가고 있다. 그러면 재판부에서 볼 때 이 사건이 나중에 병합이 됐을 때 좀 더 신빙성 있게 피해자들이 같은 목소리를 낸다 라고 했을 때 좀 더 그들의 주장을 신빙성 있게 받아들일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은 왜 남현희 씨를 공범으로 지목을 했었나요? 전청조와 남현희 씨를 함께 만난 자리에서 전청조가 투자금을 요구했다. 투자 사실을 남현희 씨도 알고 있었다고 주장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고발이 불거졌습니다. 뭘까요? 바로 김민석 서울 강서구 의원이 고발을 한 건데, 앞서서 이 김 의원은 절도 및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남현희 씨를 고발한 바 있죠. 근데 이번엔 어떤 고발이냐? 바로 김영란법 위반입니다.
이 남현희 씨가 이 김영란법, 즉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을 위반했다는 신고가 접수가 된 겁니다. 자, 김 의원은 지난 15일 남현희 씨를 이 김영란법 위반 혐의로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를 했는데, 김 의원은 남현희 씨가 2021년 4월부터 대한체육회 이사로 활동하던 중 올해 초 전청조로부터 고가의 물품을 받았고 이를 인정했다고 신고서에 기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대한체육회 공공기관의 운영에 따른 법률 사조에 따라 공공기관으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즉, 이런 공공기관인 체육회 소속 임직원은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인 공직자로 분류가 된다는 거죠. 현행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공직자는 직무 관련 여부 및 기부, 후원, 증여 등 그 명목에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1회에 100만 원, 1년에 300만 원 이상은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를 어기면 형사처벌 대상이 되죠. 김 의원은 이에 대해서 채널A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남현희 씨가 대한체육회 이사를 맡은 뒤 올해 2월부터 최근까지 전청조에게 명품 선물을 받았다. 전청조가 운영하는 펜싱학원 수강료를 받은 것부터 월 2천만 원씩 받은 내용 모두 위법 소지가 있다고 판단돼 조사를 요구하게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와 맞물려서 남현희 씨는 대한체육회 이사 그리고 펜싱협회 이사 등에서도 모두 사퇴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퇴 전에 이 이사 신분일 때 이런 금품이 오가는 정황이 있었기 때문에 김영란법에 의해서 실제로 처벌을 받게 될지 여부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판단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범죄 수익금 일부가 남현희 씨의 전 남편에게도 흘러들어갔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자, 이는 전청조 씨가 평소 엄마라고 부르던 여성이 전청조를 고소하는 과정에서 불거진 얘기인데, 이 엄마라고 부르던 C씨, 전청조로부터 3억 6,800만 원대 돈을 편취당했다면서 11월 17일 서울 송파경찰서에 사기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자, 이 C씨에 따르면요, 전청조는 사기 혐의로 징역을 살다가 가석방으로 풀려난 지난해 3월 곧바로 C씨에게 접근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췌장암 말기로 시한부 삶을 살고 있으며 가족의 따뜻함을 모르고 살아왔다면서 자신에게 엄마가 돼줄 것을 부탁했다는 거죠. 이렇게 C씨의 마음을 얻은 전청조가 일거수일투족을 공유하면서 빠르게 가까워졌고 심지어 C씨 집에 드나들며 자고 가는 일도 잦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청조가 C씨를 엄마라고 부르기 시작하더니 급한 돈이 필요하다면서 수시로 돈을 빌려갔다는 게 C씨의 주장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는 뭘까요?
이 C씨, 자신이 전청조에게 돈을 보내준 그날 곧바로 남현희 씨와 남 씨의 전 남편인 공효석 씨에게 돈이 흘러간 정황이 있다면서 그 배경을 경찰이 확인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JTBC가 확보한 전청조의 차명계좌 내역을 보면요. 지난 2월 22일입니다. 전청조가 이 C씨로부터 3천만 원을 넘겨받고 곧바로 남현희 씨와 공효석 씨에게 돈을 송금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전청조가 이용했다는 차명계좌 내역 일부를 보면은요. 공효석 씨에게 1210만 3,700원, 이게 오후 8시 50분에 송금되고요. 남현희 씨에게 각각 1,000만 원과 444만 4,444원이 입금됩니다. 이는 각각 밤 11시 19분과 11시 36분에 송금이 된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근데 왜 또 444만 4,444원을 이렇게 넣었을까요? 이건 뭐 좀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공 씨는요, JTBC에 펜싱장에 전청조가 나타나면서 전청조와 알게 되었고, 지난 2월 오픈한 자전거 샵 매장에서 전청조가 자전거 3대를 구입한 금액을 계좌로 받은 것뿐이라면서 공모 의혹은 오해란 취지로 해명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해지는 건 뭐냐면, 일단 꽤 금액이 크죠. 어떤 자전거인지 모르겠지만 세대에 1210만 원이면 한 대에 400만 원이 넘는다는 얘기인데, 일단 그리고 이거를 현금으로 입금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직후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했는지, 현금 영수증이 발행되면 자동적으로 신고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세금 신고는 제대로 됐는지 여부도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잇단 의혹을 제기하고 남현희 씨를 상대로 고발장을 내고 있는 이 김민석 의원은 C씨는 끝까지 고소를 망설이다가 남현희 씨가 스스로 피해자라고 칭하는 모습을 보고 고소를 결심했다면서 남현희 씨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필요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런 주장들을 놓고 보면은 이 피해자들은 남현희 씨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실제로 남현희 씨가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도의적인 책임을 얘기를 한 적도 없습니다. 본인은 계속 피해자를 주장하고 있죠. 왜일지를 생각해 봤을 때 향후 남현희 씨는 이런 고소고발에 대해서 경찰 조사를 받게 되고 공범 혐의 역시 경찰이 들여다볼 수밖에 없죠. 여기서 본인이 사과를 하거나 어느 정도 인정하는 뉘앙스를 취하는 게 법리적으로 볼 때 본인에게 불리하게 해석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남현희 씨가 이번에 공범 의혹을 벗게 되고 향후 재기를 꿈꾼다면은요, 단순히 이런 공범 의혹을 떠나서 지금 피해자들의 실질적인 피해, 그리고 그들이 느끼고 있는 이런 감정적인 좌절감 등을 고려해서 조금 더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한 번쯤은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